아, 지금 브이로그 찍는 거구나.
어. 일단 찍어놓으려고.
어, 코가 간지러.
그러니까 은근, 은근 맵다, 이거?
연기가 지금 나한테 와. 어?
은근 매운 냄새 난다?
어. 그리고 에어컨 틀었잖아. 그래서 연기가 지금 나한테 와서. 나 앨범도 처음 봐. 조심스럽게 봐야 되겠지?
아니, 그렇게 안 봐도 돼.
어, 사진 잘 나왔다.
그지?
너무 소년미가 넘치는데?
이거 런쥔이가 약간 아이디어를 냈다는 것 같아. 런쥔이가 예전에 그 나비 그린 것도 그렇고 되게 많이 참여했다고 하더라.
아, 진짜? 어. 아, 근데 해찬이가 제일 소년 같아. <laughs> 진짜. 아, 제노 잘 나왔다. 마크는, 아, 런쥔이 이거 너무 잘 나왔는데?
잘 나왔지? 그러니까 런쥔이도 되게 예쁜데 사인을 되게 많이 받고 싶었는데 없어서 좀 아쉬웠어.
어. 아, 그니까 그거 좀 아쉽다. 아니, 한 번 가는 건데 왜 하필 또.
그러니까
야, 모스카토.
내가 써주면 안 돼요?
글씨 너무 귀여운데?
이러면서.
모스카토라니. 특별한 거 해줬어야지. 어? 마크포카 소규선데?
어,
지성이 손 개커.
진짜 크지?
와, 이게 맞아?
그렇대.
손에 안 묻으려고 좀 크게 그린 거 아니야?
아니야, 좀 묻었어, 근데 심지어.
아, 진짜?
어.
헐. 손 진짜 크다.
그지? 그게 작게 나온 거래.
그치? 나 사진 찍을래. 여, 여기가 시작이라고 생각하면, 와, 어, 진짜 커.
어, 그래도 커.
내 손 너무 크게 나오는데? 작아 보이네. 여전히 사인을 이렇게. 아, 맞다. 지성이 사인 바꿨지?
아, 좀 은색 펜도 있었었나 봐. 은색 펜으로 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니까, 아니, 내가, 나도 그, 우리 애들 팬사 다닐 때, <laughs> 영상 찍어서 우리 애들이랑, 우리 애들 팬사 다닐 때, 약간 흑백으로 된 하, 페이지가 있어서, 거기다가 오랜만에 그 뭔가 받고 싶은 거야.
안 보여가지고.
맨날 같은 페이지 받으니까.
음.
팬사를 열 몇 번을 갔는데. 그래서 그걸 했는데, 그날을 다 그냥 매직으로 해주고 뭔가 되게 아쉬웠거든? 어, 잘 나왔다.
예뻐.
여기다가 은색하면 개꿀인데.
그지?
어, 그래서 너무 아쉬웠는데, 그날 은색 펜이 또 있었어.
어.
그래가지고 좀 아쉬웠어.
나 앞에 받은 사람인가는 은색 펜으로 받은 사람도 있더라.
해달라고 하면 해주는 거.
아, 그래.
왜냐하면 내가 그때 보니까 걔네도 네임펜 매직 이런 거 있고 은색펜, 뭐 금색펜 이런 걸 다 주는 데가 있고 안 주는 데도 있더라고.
아이, 우리 재민이 예뻐라. 아.
음반사마다 다른 것 같아. 귀엽다. 재민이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중학생이 아닌데 중학생 같은 느낌으로 나왔다 이거. <laughs> 그런 느낌. 아, 이거 잘 나왔다. 내 남자친구. <laughs> 내 남자친구. 망원. 와, 아니 근데 런쥔이가 진짜 잘 나왔네.
런쥔 진짜 잘 나왔어.
거의 다 그리고 얼빡으로 나왔네? 이목구비를 많이 나왔네.
이게 되게 이런 말 해도 돼? 타로카드 같아.
그거 타로 중독이세요?
<laughs> 타로 너무 많이 봐가지고.
우, 우정반지 잃어버린 개수 아니냐면서 우정반지 피면 저거 아니냐고 막.
<laughs> 맞을 수도 맞을 수도. 약간 타로카드에 칼 막 이렇게 꽂힌 그런 느낌? 어, 내가 갔다. 마저 보고 찍을까?
그래? 가로로 놓으면 될 것 같아. 아, 세로로.
얼마 안 남았어. 최애가 제일 페이지가 가득 차 있네.
그래.
만족스럽다. 아, 오늘이 날이 너무 좋았다. 또
야야, 하트 하트야.
아, 하트 하트네.
하트 하트하지.
어. 그때는 약간 이렇게 그냥 사진으로 보고 해서, 어.
그래, 이게 어두워가지고.
하트네. 그, 네. 제노 스마일. 아, 제노는 피스 안 써봤어요?
아, 그 소리나리 얘기하다가 못 받았어.
아, 마크도,
그, 나 마크도 받고 싶었는데 못 받았어.
그니까, 마크가 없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나 올, 올라갈 때 가기 전에 사인을 받, 받아오고 싶은 거야.
아, 마크 사인은 아직 안 나왔구나. 아, 음성으로?
어, 어, 그랬는데 앞에 가니까 뭐 진짜 뭐 막 생각도 안 나고 옆에서 계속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이러니까 일도 생각이 안 나더라.
어, 힘이네, 힘. 어. 기억도 안 나지. 정신없고. 이게 약간 해외에서 핫토를 하는 기분이라니까?
어, 어, 맞아, 맞아.
계속 넘어가라 그래.
하트 좋아해요? 이래가지고 네? 이랬더니 아, 그니까.
어, 그게 너무 귀엽다. 하, 하트 좋아해요를 빨리 알아들었으면 피어스까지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어, 맞아, 맞아.
아, 까비. 아, 런쥔이 없는 게 좀 아쉽다.
런쥔이 없는 거 아쉽지.
근데 이게 앨범이 다 어두운 무드라서 은색펜으로 다 사인해줘도 됐을 텐데. 마저 찍어.
이거랑 밝은 거랑 있었는데 이것만 주더라고, 거기서.
솔로 뭐라 쓴 거야?
샤, 샤츠 콘서트에서 만나.
아,
다음에 콘서트에서 봐. 일 화이팅해. 이러고 붙여.
아, 일 화이팅해.
어, 나는 이거는 읽을 수 있었는데 이거는 뭔지 몰라가지고 내가 세상에 짤밖에 못 읽겠는데 그랬더니 아 이렇게 하는 그 목소리 있잖아.
아, <laughs> 귀여워.
근데 이제 나중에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그렇게 말한 거야. 그래서 또 완전 감동이네 또 이랬어.
솔로 너무 귀여워.
천러가 나한테 무리하지 말라고.
Sweet해. 솔로 너무 감동.
고생이다 이러면서 나한테.
좋습니다.
아니 나는 원래 여기 포인트에다가 이렇게 이름 하고 여기다 이름을 써가잖아. 에스엠 그거 하지 말라는 거야.
나, 나도 원래 이렇게 써봤는데?
이- 아 여기서 하, 계속 여기 위에다만 쓰라는 거야.
어, 나, 나 항상 이렇게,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어 나는 원래 근데 그렇게 안 했었고 한 번도 그렇게 한 적이 없어.
아, 진짜? 그래서 나는 언니가 여기 썼길래 내가, 어, 거기다가 써? 막 이랬잖아.
어, 그, 원래 거기다 그렇게 썼었단 말이야.
아, 진짜?
근데 그거 있잖아. 들어가기 전에 약간 그, 옆에 옆에 분이 그 활동명 안 쓰면 빠꾸 맞는다는 얘기가 있었대, 요즘에.
검사하잖아.
그래서 내가 그거를 다 붙여갔다가 어차피 순서가 좀 길어가지고 다 활동명을 다시 다 바꿨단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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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짜증나가지고. 그냥 안 했으면 진짜 빠꾸 맞았어. 그래서 다 빠꾸 맞아가지고 뭐 다시 쓰시는 분들도 있고 막.
어, 그럴 거면 차라리 막 하는 게 나아.
그치. 와우.
오, 잘 봤습니다.
와우, 와와와.
그래서 우리는 그 인덱스에, 그러니까 무조건 그 멤버의 페이지여야 하고, 이름을 안 쓰면 안 돼.
아, 그거는 어.
랜덤 나 그 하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 그래서 그때 다 이름 썼거든, 앞에서.
아.
근데 아무튼 그렇게 하는데, 그, 그래서 이름을 따로 써가니까 그걸 항상 확인을 하거든. 어, 이름 안 쓰셨어요?
음,
이러면 아, 어, 뒤에 적어놨어요. 이래가지고 넘기고 하는데 그걸 따로 쓰니까 요 언니 이름 써놓은 자리 있잖아.
음, 어, 아,
거기다가 메시지 쓸 수 있어. 그래서 나 거기다가 뭐 생일이면 생일 축하해 이런 거 써놓고. 그럼 애들이 항상 읽더라고, 그거를.
아,
따끈따끈하다. 얇은데? 언니 뜨거울 것 같은데 이거?
어, 좀 이따 먹으려고.
사진 찍으실 거죠?
네, 아방베이커리에 오다.
성수점이 아닌
시온이와, 시온이와 도영이의 아방베이커리에 오다.
시온이와 도영이? 도영, 도영, 아, 도영이는 맞는데 시온이도 자주 가?
시온이도 아방베이커리 많이 간다 그랬어. 그래가지고 내가 너한테 그때 거기 아니야 그랬잖아.
아, 맞아. 그 얘기를 해서 내가 어, 맞아. 거, 그때 얘기했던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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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이렇게 했구나. 이거 다 만들자. 어차피 곧 마감이니까. 써도 되나요?
좋아요. 아무나 직접.
세울까, 이거?
좋아, 좋아.
어, 언니. 하나도 안 찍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까? 어때?
어, 동일이 나와도 돼, 근데?
어, 상관없어. 언니, 나는 동일이밖에 없잖아. 나와도 돼.
아까 누구 남자친구라 그러지 않았나?
어? <laughs> 그 사람 누구예요? 그 사람이 누구죠? 어때요?
응.
헐.
빵 같은 거 나와도 돼?
응.
오케이.
아, 아.
이거, 아, 여기서 스페셜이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어.
스페셜을 알아? 보면?
어, 큐알이 있어.
아, 큐알이 있는 게 스페셜이야?
우와, 제로 나왔어.
아. 이, 이거, 이게 스페셜이냐 아니냐인 거야?
어, 이게 한 장이 나오는데.
아. 그럼 뒤에 보고 이미 아닌 걸 알았겠네?
아, 알았지, 알았지.
아.
근데 나 이 카드에 재민이만 못 뽑았어, 게임에서도. 어, 얘 예쁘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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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셀포.
어. 어, 은지 잘 나왔다.
어, 어, 잘 나왔네. 아, 이거 그거구나, 이거.
어, 어, 맞아, 맞아.
그 화이트 어쩌고.
그걸로 게임에서도 재민이만 못 뽑았어, 그거를.
아.
근데 포카도, 어, 지성 예쁘다.
어, 예쁘네? 어, 너무 좋은데?
그지?
내 남자친구. <laughs> 어, 유민이도 잘 나왔는데?
재현이는 포즈가 비슷한 것 같고. 어, 정우도 잘 나왔다.
어, 잘 나왔다. 포즈 좀 어려운데?
어, 마크는 나는 경직컷 너무 싫어.
아, 나도 머리 싫어.
창진.
근데 좀 애매해, 머리가.
런쥔이 청순.
런지 잘 나왔다.
제노는 이게 더 잘 나온 것 같아.
어, 동의.
이거 세차 나쁘지 않아.
아, 이거 회상이는 예쁘지?
재민이, 어, 어, 얌얌, 아.
썼어?
철로도 뭔가 옷이 마음에 안 들어.
어, 어, 근데 머리랑 얼굴은 귀여운데?
어, 에이, 아쉽게 됐습니다.
아쉽게 됐군요.
제노 씨 나오셨네요.
스페셜도 아니고 재민이도 아닌 제노가 나왔습니다.
어, 제노도 잘 나왔으면 괜찮아.
그래도 드림이잖아.
어, 드림이지.
어.
근데 교환 절대로 안 하자.
아, 이거 교환돼?
교환 우리는 해도 되는 것 같아.
아, 진짜? 근데 위치, 위치 지금 얼마나 찾는 거야?
이럴 거면 그냥 인터뷰 하지. 어, 귀여워.
귀엽지?
우리 언니 루피 좋아하는데 집에 루피 인형.
루피 중국에서 인기 엄청 많더라.
아, 진짜?
어.
토종 한국 캐릭터가 인기 많다니 기분 좋구만.
그 루피 저기 뭐야, 초산품계 루이비통이라서 할인도 아예 안 되고 <laughs> 수수료도 아예 못 받고.
어. 아, 진짜?
보통 귀여운 거 많아.
귀여웠긴 귀여워. 이치의 언니 같다. 언니? 누구?
이츠 류가 미쳤다라는 거 진짜 개웃긴데.
아, 위치 사용설명서 갖고 싶어.
나도 근데 그거 랜덤이어가지고 또.
어, 그니까.
아,
누가 갖고 싶어?
나는 리쿠 거.
좋아.
리쿠 아니면 타쿠?
어, <laughs> 나도 리쿠랑 사쿠가 제일 좋으니까, 일단.
<laughs> 얘네도 되게 유행, 인기 많다더라.
이펙스?
어.
쟤네도 근데 약간 졸졸.
어, 뭐야. 어, 헐. 깜짝이야.
이름이야?
어.
아, 위치 포토북은 있는데. 보냈구나.
없지.
여기도 근데 앨범이 많아. 아, 없는 것 같아.
아,
있어봐, 일단. 사이즈가 되게 그 상자인데 없네.
없어, 없어.
아,
아, 미치 또 어디 갔어.
왜 없는 거야?
그니까.
내가 안 샀는데 없어도 되는 거야? 앨범 진짜 많다, 근데 여기.
그지?
그,
이것도 남아있고. 나 이것도 샀던 것 같아.
핫소스?
어, 아니면 네가 줬나? 그랬던 것 같아.
아니야, 핫소스는 나 재민이 없었어. 언니가 산 거 아닐까?
그런가 봐. 헉, 비니 앨범 있다.
어, 진짜? 그거? 유니?
유닛 듣고 이것도 있고.
아, 대박, 미개봉.
어, 대박이네.
아, 없네? 아쉽네.
헉, 영현이 것도 있네.
종현이 거?
영현이.
아, 영현이? 그러니까 종현이 많다니까?
이게 있을 법도 한데 없다. 저거는 너 이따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 못 사겠어.
이거 포토북?
어.
어, 맞아.
한 개 남겨놓고 한 개 누구 주고 막 이랬어.
모자라면 그, 나 사장님한테 받아주실래? <laughs> 나한테 열 장 가져가라 했는데, 나 세 개 샀다니까, 에이, 그럼 안 가져가겠네 하면서 안 주셨어.
아, 하긴.
그래서 좋네.
없지.
아니네. 뭔가 박스가 있어서 요 안에 있을까 하고 봤는데 아니야. 없어. 까비다 까비.
실패야, 또.
밀키 박스도 있는데. 뭔가 미련이 남네, 자꾸. 해찬이 목소리 좋아.
해찬이는 진짜 본인 파트 진짜 잘 살려.
우리 애기 천재니까. 머리가 근데 나 너무 아쉽다.
스타일링이 나 진짜, 난 근데 지성이 저렇게 머리 감고 진짜 좋은데.
나도 좋아.
해찬이는 맨날 그게 너무 머리 스타일 비슷해가지고 좀 그래.
나 해찬이 머리 진짜, 어, 심지어 볼륨이 없어.
그, 그날 스타일링 선생님 잡았어야 됐어.
그분 안 잡았어? 아직?
아, 안 잡은 것 같더라.
아, 잡아야 돼.
없나 보다, 야.
그분 잡아야 돼. 잡아.
에이.